29번 함수 fx는 3차식 2차 그리고 ln 1 플러스 x의 제곱까지 플러스가 되어 있는 이러한 함수 fx에 대해서 양수 bc에 대해서 gx는 b에서 분할이 되고 있습니다. B 이상에서는 fx식을 그대로 타고 가고요. b보다 작은 쪽에서는 마이너스 fx 마이너스 c, 얘는 fx식을 x축 대칭하고 x축으로 다시 한번 c만큼 평행 이동했는데 그래프가 일단 그리기 쉽진 않을 것 같으니까 식으로 계속 보겠습니다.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입니다. 때 a 플러스 b 플러스 c 값을 구해라 라는 형태고요. 지금 fx 자체가 무슨 식인지 모르겠지만 분할 지점에서 연속이고 미분 가능해야 되는 건 확실하죠. Fx 단독으로는 일단 모르니까. 그래서 일단 연속부터 체크할게요. Fb는 마이너스 f b 마이너스 c가 되겠죠. 그 다음 미분 가능까지 가려면 미분해주면 g'x는 f'x 그리고 마이너스 f'x 마이너스 c 이렇게 되겠죠. 그럼 다시 한번 f'b는 마이너스 f' b 마이너스 c다. 아직은 큰 뭐 힌트는 얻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우리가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형태가 주어지는 fx에 대한 조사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f'x로 들어가겠습니다. f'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x ln 미분해주면 1뿔 x의 제곱분의 2x 상수 날라갔고요. 자, 얘는 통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1뿔 x의 제곱 그리고 얘랑 곱해서 정리를 한번 해줘야 되니까 x의 4제곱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 그리고 분자 파트 플러스 2x 이렇게 날라가주면 한 번 더 정리해주면 1뿔 x의 제곱분의 우리가 여기에서 x의 제곱으로 끌어내면 x의 제곱 여기 썼고요. 마이너스 2x 플러스 1까지 끌어낼 수 있고 여기도 완전 제곱식이 나오네요. 그래서 1뿔 x의 제곱분의 x의 제곱 x 마이너스 1의 제곱. 자, 그렇다면 f'x가 이렇게 중근을 갖는 형태의 이러한 그래프라는 뜻이죠. 여기까지 일단 해석한 다음에 f'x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특수한 상태가 나오고 있으니까 우리가 얘는 항상 양수기 때문에 부호를 결정하는 건 분자 파트 0, 1 그리고 4차 형태 이렇게 생겼다는 뜻이죠. prime이 항상 뭐 한다? f'x가 항상 0 이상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여기서 이 부분에 대한 체크를 다시 해야겠죠. 뭐 f'x가 항상 0 이상이니까 f'b도 0 이상일 거고요. 우변에 있는 마이너스 b prime 마이너스 f prime f prime b 마이너스 c도 0 이상이 돼야 되죠. 그런데 f prime b 마이너스 c가 0 이하다. 우리가 이 prime 값은 항상 0 이상이어야 되는데 0 이하다. 그럼 특수하게 하나의 값이 잡히죠. 바로 f prime b 마이너스 c는 0이 될 수밖에 없죠. 이 값이 prime 값이 0이면 당연히 얘도 0이어야 되니까 또 하나 f prime b도 0이라는 걸 찾아낼 수 있어요. prime에서 0이 되는 건 우리가 0하고 1이라는 거 이미 알고 있거든요. 0과 1. 그럼 b, b-c, a와 b, c가 모두 양수다라고 했으니까 0일 수는 없겠죠. 그럼 b가 1이라면 b-c가 0이 돼야 될 거고 c랑 b와 같아야 되니까 b와 c가 모두 1로 같은 상황이 하나 만들어지죠. 양수라는 조건에서 b가 0은 안 되니까요. C를 찾았으니까 a 값만 찾으면 되는데 a 값은 f 함수 값에 들어있는 상태인데 우리가 이쪽에 얘 활용 안 했죠. b 값과 c 값을 알고 있으니까 f b 대신에 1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f는 마이너스 f0이 되고 있죠. 마이너스 f0. 이 관계식 타고 간다면 a 값 상수가 나올 수 있겠죠. 자, f1부터 넣겠습니다. f1은 3분의 1 마이너스 1 플러스 ln 2 플러스 a는 f0 들어가주면 마이너스 a만 남는 거 맞죠? 그래서 2a는 남겨주면 3분의 2 마이너스 ln 2가 되고요. 여기에서 a 값 찾으려면 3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ln 2까지. 자, a 값 나왔고요. 최종 마무리해주면 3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ln 2 플러스 b와 c 더하면 2가 되고 있으니까 한 번 더 정리해주면 3분의 7 마이너스 2분의 1 ln 2고요. 여기에 해당하는 값이 p값, q값. 그래서 pq를 더해서 pq 더해서 30배 해주면, 자, 얘랑 얘랑 더해주면 6분의 14 마이너스 3에 해당하니까 5, 그리고 여기는 11. 그래서 최종 답은 55가 되겠죠.